네, 저렇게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엄청 커다란 아시안마켓에 가고 있어요. 이번 주 주말에는 제가 저녁 식사를 한식 버전으로 대접하기로 해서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더블린 시티 내에서 한식 마트 여기저기 좀 가보긴 했는데 규모가 작고 그 라면 가격이 거의 배는 차이가 나요. 더블린 시티 내에 있는 거는 소매점이고, 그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도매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나저나 가는 길이 와, 음, 아, 가도 괜찮을 걸 건가 싶을 정도로 무섭다. 사람이 없어서. 그래도 노래 들으면서 가면 분위기가 좋아. 여기 아일랜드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 막 점심 시간인데요. 지금 해가 엄청 낮아요. 네, 여기입니다. 콩나물도 네, 하고 겟했습니다. 빼빼로 이런 게 있네. 간장도 있습니다. 어마어마하다. 영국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데? 떡볶이. 음. 김도 있다. 고춧가루가 엄청. 아, 이거 살만하겠는데? 쌈장, 고추장, 햇반. 이거 진짜 실화야? 햇반? 가격도 일 점 육오면 나쁘지 않은데? 엄청나다. 엿잠이라니. 그래도 봉지라면 하나에 천사백 원 정도면 나쁘지 않죠? 신라면 영 점 구. 와, 이거 미쳤는데? 아, 소면도 있다, 소면. 냉면용이랑 소면. 빵가루. 명이 절임이 있어. 콩자반. 식초, 물엿, 쌀엿. 막걸리가 있습니다. 아, 나이스. 이걸로 하나 픽하겠습니다. 아, 소주가 있네. 이런 찜기도 있어요. 네, 정신이 없어가지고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거를 마트 장 보는 거를 다 담지를 못했네요. 그죠? 오십 유로 정도 나왔어요. 막, 아, 백 유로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하고 샀는데 다행히도 오십 유로 정도라서 네, 안심입니다. 어, 원했던 파도 있고 표고버섯도 되게 운 좋게 구했고 콩나물도 있었고 그리고 참기름도 있었고 나중에 이제 고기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쌈장 같은 거, 그리고 라면, 그리고 햇반이, 아, 햇반이 가격이 좀 나가요. 사실 햇반을 산 이유는 아, 그 뭔가 비빔밥에 그 꼬슬꼬슬한 그 한국식 밥 그 느낌을 주고 싶은데 여기서 구하는 쌀로는 그게 안 나더라고요. 예전 여행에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그래서 그냥 좀 투자한다는 셈치고 햇반 샀습니다. 물론 조리하기도 쉽고요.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밀가루, 계란, 고추장, 고추. 해보자.
Oh, what's in the pancake? Like spring onion.
Spring onion.
Ah.